저는 올겨울에 속초를 한 차례 다녀왔었는데요. 속초의 야경 카페와 볼거리, 맛집을 영상에 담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카시아 호텔에 숙박했었고요. 사실 속초엔 자주 여행을 왔던 터라 아직 못 가본 카페, 맛집, 볼거리를 찾아서 돌립니다. 특히 야경 카페는 꽤나 마음에 들었고 아바이마을도 좋았습니다. 자, 그럼 속초로 떠나보시죠. 카페 메리고라운드. 이곳 카페는 속초 청초호 바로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카페 이름인 메리고라운드란 뜻은 회전목마인데요. 이름이 독특하다 생각했는데 카페 와보니 납득했습니다. 카페 앞 회전목마 앞에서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죠. 카페 안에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설치되어 있었는데요. 크진 않지만 정말 예쁘게 잘 장식해 두었네요.
하는데 힘들었겠다. 초코 먹을까 인절미 먹을까? 이거
먹고 좀 하나씩 해.
요거랑 고구마빵 하나, 시나몬 굴뚝빵.
카페 내부는 넓으면서도 아주 깔끔해서 좋았습니다. 잠시 기다리니 맛있는 음료와 빵이 도착했네요.
너무 맛있겠다. 이걸 이렇게 잘라 먹는 건가? 이거 어떻게 먹는 걸까?
어.
어머. 자기야, 탄수화물이 들어가는데.
음.
요즘은 여행 갈 때 일단 전망 좋은 카페 맛집부터 찾게 되더군요. 전망이 멋진 곳에서 달콤한 디저트를 먹으면 만족도가 올라갑니다. 야경으로 유명한 카페이니 바깥에 잠시 나가봐야겠죠? 카페 앞들로 나가면 청초호의 야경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바로 그 앞으로는 청초호 산책로가 눈에 들어옵니다. 예쁜 노란 조명으로 빛나는 카페 모습도 보기 좋고요.
진짜 나를 어떻게 벽을
아니, 이제 따라오잖아, 이제 막. 아니, 이렇게 막 또 안 돼, 안 돼. <laughs> 아, 이제.
야, 좋은데?
카페 앞 산책로도 아주 잘 조성돼 있어서 걷기가 좋았습니다. 청초호 산책로의 길이는 무려 5km라고 하죠. 속초에 오셨다면 이곳 카페에 오셔서 야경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아마도 즐거운 추억으로 남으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외옹천 해안 산책로 바다향기로. 한국전쟁 이후 외옹치 해변은 민간의 출입이 통제됐던 곳인데요. 2018년 개방됐고 이곳에 해안 산책로가 생겼습니다.
뭐지?
속초해수욕장에서 시작해 외옹치 해안을 따라 1.7km 길이의 해안 산책로를 걸을 수 있습니다. 바다향기로는 거리가 짧고 경사가 완만해서 걷기가 좋습니다. 외옹치 해변 쪽 구간이 좀 더 다양한 볼거리가 있으니 외옹치 해변 쪽에서 산책을 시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롯데리조트 구간을 지나면서 더 다양한 풍경을 구경할 수 있는데요. 가족 단위로 산책 오신 분들도 많이 보이더군요.
눈 떠.
아니, 너무 부셔서 그래. 낄 수가 없어.
청초호가 한눈에 보이는 카페 칠성조선소. 다음으로는 특색 있으면서 view가 좋은 카페를 찾아보기로 했습니다.
맞나?
입구가 영업하는 것으로 보이지 않아 돌아갈 뻔했는데요. 이곳은 실제로 최근까지 어선을 만들던 조선소였다고 하죠. 조선소 운영 중단 후 2018년 카페로 새단장했습니다. 커피 마시는 공간은 2층에 위치해 있고요. 찾아오기 힘든 위치에 있는데 이렇게나 사람이 많습니다. 조선소였던 곳이어서 청초 바로 옆에 위치해 있어서 주변 전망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청초호에선 바다에 인접한 카페가 몇 없죠. 여행 중에 멋진 전망을 보며 커피 마시는 여유를 즐깁니다. 카페 바깥엔 예전 조선소 때 사용하던 시설 일부가 남아있는데요. 속초에서 색다른 카페를 가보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찾기 어려운 위치에 있는데도 사람들이 계속 들어옵니다.
어, 그럼.
손으로 끌어 건너는 아바이마을 갯배. 아바이마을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바이마을은 함경도 실향민이 많이 살아서 붙여진 이름인데요. 먼저 아바이마을 갯배를 구경하고 싶었습니다. 속초엔 많이 와봤는데 갯배 구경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금강대교 아래쪽에 있는 선착장에서 갯배를 탈 수 있는데요.
끈이잖아. 자기 말대로 끈으로.
줄 가지고 끌고 가네. 저 아저씨가.
아, 끈 끌고 간다.
손으로 하네, 손으로. 꼭 타지 않아도 가. 꼭 안 타도.
아이들도 함께 끄는 모습이 재밌습니다. 아바이마을 순대 맛집 신다신. 식사로 아바이 순대를 먹으러 왔습니다. 아바이 순대는 익힌 찹쌀밥과 선지 등 다양한 부재료가 들어가서 크고 푸짐하고 맛이 좋아 주식으로 즐길 수 있죠. 속초 맛집으로 이름난 신다신으로 아바이 순대 먹으러 왔습니다. 웨이팅이 항상 있어서 좀 기다려야 합니다. 아바이 순대와 기리국밥을 메뉴로 선택했습니다. 이곳에서만 먹을 수 있는 국밥이라는데 맛이 좋았습니다. 아바이 순대는 속이 꽉 차 있는데 맛이 정말 좋았고요. 오징어 순대의 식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바이마을 앞으로 청호해수욕장이 있습니다. 다른 속초 해변보다 조용하고 파도도 잔잔해서 쉬기 좋았습니다. 아바이마을에 오셨다면 청초해수욕장의 백사장도 꼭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내 차를.